태국으로 떠난 한국인 모녀가 귀국 하루 전 아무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짐도 여권도 항공권도 그대로였죠. 그리고 다섯 달 뒤 불에 탄 옷 한 조각이 발견됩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태국 촌부리주 해변 마을 방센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와 태국 경찰이 동시에 수사에 나섰던 가장 미스터리한 해외 실종 사건이었습니다. 채널 은빛드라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오전 구 시 삼십 분 인천공항. 박지연 사십칠 세, 딸 김수연 이십삼 세. 졸업을 앞둔 딸과 함께 떠나는 삼 박 사 일의 태국 여행. 남편 김태훈 씨는 업무로 함께하지 못했지만 잘 다녀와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모녀는 방콕에 도착한 다음 날 조용한 해안 도시 방센으로 이동했습니다. 숙소는 시브리즈 게스트하우스. 방은 이백삼 호, 바다가 보이는 이 층 발코니였습니다. 숙소 주인 솜차이 부부는 피곤해 보였지만 친절했다고 기억했습니다. 모녀의 여행은 평온했고 주변 사람들은 모두 그들을 밝은 여행객으로 기억했습니다. 오월 십사일 저녁 두 사람은 해변 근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밤 팔 시 사십이 분 김수현 씨는 인스타그램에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붉게 물든 석양, 그리고 짧은 문장. 엄마랑 둘이 오니 더 좋다. 그 게시물이 그녀의 마지막 흔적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은 귀국일이었습니다. 항공권도 여권도 짐도 모두 준비되어 있었죠. 하지만 오월 십오일 아침 숙소 식당에 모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고 방은 완벽히 정돈된 상태. 침대는 가지런했고 여권은 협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항공권도 그대로였죠. 단 하나 휴대전화만 사라져 있었습니다. 숙소 씨씨티비에 찍힌 마지막 장면은 오월 십사일 밤 구 시 팔 분. 박지연 씨는 비닐봉지를 들고 있었고 김수현 씨는 조용히 뒤를 따랐습니다. 그들의 표정엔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들은 카메라에도 거리에도 공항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월 십오일 오후 방콕발 인천행 항공편이 이륙했습니다. 좌석 두 개는 비어 있었고 김태훈 씨는 인천공항 도착장에서 밤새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휴대전화는 꺼져 있었고 메신저의 읽음 표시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방엔 여권이 있었고 돈이 있었고 귀국 준비가 끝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만 없었습니다. 누군가 데려간 걸까요? 아니면 스스로 사라진 걸까요? 그날 밤 구십팔 분 이후 모녀의 시간은 완전히 멈췄습니다. 평범한 여행의 끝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아침 칠 시 태국 촌부리주 방센 게스트하우스 시브리즈의 주인 솜차이 씨는 평소처럼 식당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인 모녀는 늘 팔 시쯤 아침을 먹으러 내려왔죠. 하지만 그날 식탁은 끝까지 비어 있었습니다. 솜차이 씨는 단순히 늦잠이라 생각했습니다. 귀국을 앞둔 손님이라 분주할 거라고 여겼죠. 그러나 오전 십 시가 지나도 방 이백삼 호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복도를 청소하던 아내 니라 씨가 노크를 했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불빛도 발소리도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체크아웃했나? 그녀는 예비키를 들고 조심스레 문을 열었습니다. 순간 공기가 달랐습니다. 방은 지나치게 정돈되어 있었고 짐은 그대로였지만 사람은 없었습니다. 침대 위엔 반듯하게 개어진 이불, 협탁엔 여권 두 권과 항공권, 테이블 위엔 생수병 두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심지어 캐리어 속 옷가지까지 가지런했죠. 하지만 두 개의 휴대전화만 사라져 있었습니다. 니라 씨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짐을 이렇게 남기고 나간 손님은 처음이에요. 그녀는 곧바로 남편을 불렀고 솜차이 씨는 수차례 전화했지만 전원이 꺼져 있거나 서비스 지역이 아닙니다라는 음성만 들렸습니다. 오전 십일 시 오십 분 그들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촬영용 카메라와 기자들이 몰려오기 전 가장 먼저 현장에 도착한 사람은 위라폰 경관이었습니다. 그는 이백삼 호를 살펴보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싸운 흔적이 없는데 이렇게 사라졌다고요? 게스트하우스의 씨씨티비가 즉시 확인되었습니다. 일 층 현관과 주차장 카메라 두 대. 화면 속 오월 십사일 밤 구 시 팔 분. 박지연 씨는 비닐봉지를 들고 김수현 씨는 조용히 그 뒤를 따릅니다. 두 사람은 문 안으로 들어섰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후 새벽까지 그 누구도 건물을 나서는 장면은 없었습니다. 주차장, 현관, 계단. 모든 씨씨티비는 정상 작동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출입 장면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위라폰 경관은 주변 상점과 식당을 돌았습니다. 혹시 이 사람들 본 적 있습니까? 사진을 보여줬지만 누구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바로 옆 식당 주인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후 삼 시 사십오 분 방콕발 인천행 대한항공편이 이륙했습니다. 좌석 삼십이 에이, 삼십이 비는 비어 있었습니다. 공항 체크인 기록에도 이름은 없었습니다. 이 시각 인천공항 입국장에는 남편 김태훈 씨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저녁 팔 시부터 밤새도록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연락은 닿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서울 강남의 자택엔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외교부 영사콜센터로 전화를 걸었고 태국 현지 대사관에 사건을 이첩하겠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태국 시각 새벽 이 시 삼십 분, 촌부리주 경찰청은 사건을 실종으로 정식 접수했습니다. 마지막 연락 이후 삼십일 시간. 여권도 지갑도 항공권도 그대로였지만 사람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누군가 그들을 데려간 걸까요? 아니면 그들이 스스로 사라진 걸까요? 그 밤 이백삼 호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새벽 사 시 삼십 분, 촌부리주 경찰청은 실종 사건으로 정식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마지막 연락으로부터 삼십일 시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수사팀을 이끈 사람은 수락 경감. 그는 마흔두 세의 베테랑 형사로 외국인 실종 사건만 이십 건 이상 담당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날 오전 팔 시 감식팀이 시브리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문이 봉인되고 방 이백삼 호는 임시 수사 현장으로 지정됐습니다. 바닥, 벽, 침대, 욕실 모든 곳에서 지문과 섬유가 채취되었습니다. 지문은 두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문손잡이, 화장실 세면대, 침대 커버. 외부인의 지문은 단 한 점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폭력의 흔적도 침입 흔적도 없었습니다. 방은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조용했습니다. 가장 이상한 점은 정돈된 상태였습니다. 침대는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고 짐은 일부만 개어 캐리어에 담겨 있었습니다. 옷과 세면도구는 그대로였고 항공권과 여권은 협탁 위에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모든 게 귀국을 위한 준비처럼 보였죠. 하지만 휴대전화는 사라졌습니다. 두 대 모두. 그리고 그게 첫 번째 단서였습니다. 통신사 기록에 따르면 김수현 씨의 휴대전화는 오월 십사일 밤 팔 시 오십이 분을 마지막으로 신호를 송신했습니다. 위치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북서쪽으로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 박지연 씨의 전화도 거의 같은 시각에 꺼졌습니다. 두 신호는 오 분 차이로 사라졌습니다. 그 지점은 조용한 주택가와 작은 창고들이 섞인 지역이었습니다. 도보로는 이십 분 거리. 누군가 그들의 휴대전화를 가지고 이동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씨씨티비는 없었습니다. 그 시간, 그 방향. 모든 화면은 공백이었습니다. 오월 십칠일 경찰은 반경 이 킬로미터 내를 수색했습니다. 수십 명의 경찰과 자원봉사자들이 수풀과 폐가, 공터를 뒤졌습니다. 그러나 모녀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가방도 옷도 신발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 경찰은 주변 병원 세 곳과 보건소 두 곳을 방문했습니다.
혹시 신원 미상의 여성 환자가 접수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과는 전원 없음. 교통사고, 추락, 익사 어떤 기록도 없었습니다. 그 사이 주태국 한국 대사관도 움직였습니다. 대사관은 태국 이민국의 출국 기록을 요청했습니다. 박지연, 김수현 두 사람의 여권 번호로 조회된 출국 이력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입국은 했지만 출국은 하지 않은 상태. 그들은 여전히 태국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날 밤 어디로 갔을까? 누군가 그들을 태운 걸까? 아니면 스스로 걸어 나간 걸까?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었지만 어느 쪽에도 증거는 없었습니다. 오월 십팔일 경찰은 방센 지역의 택시 운전사와 오토바이 기사들을 조사했습니다. 총 열일곱 명. 그중 한 명은 한국인 여성 두 명을 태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은 오월 십사일 저녁 칠 시경, 목적지는 파타야 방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기억하는 얼굴은 씨씨티비 속 모녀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차량엔 블랙박스가 없었습니다. 수사는 처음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 목격자는 없고 기록은 공백. 휴대전화의 마지막 신호만이 유일한 움직임의 흔적이었습니다. 수락 경감은 메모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발적 실종 가능성 낮음. 외부 개입, 배제 불가. 오월 십구일 사건은 태국 경찰청 외사과에 보고되었습니다. 한국 정부와의 공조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닌 국제 미스터리 사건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아직 한 가지 질문에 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이백삼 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리고 왜 휴대전화만 사라졌는가? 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육일 오전 십 시 태국 촌부리주 경찰청 감식팀이 시브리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팀장 차이아폰 경위는 현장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폭력은 흔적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 방은 아무 흔적이 없습니다. 이백삼 호실은 철제 테이프로 봉인된 상태였습니다. 감식 인원 네 명, 사진 기록 담당 한 명. 그들은 장갑을 끼고 문을 열었습니다. 실내는 차분했고 공기는 정적했습니다. 에어컨은 꺼져 있었지만 냉기가 남아있었죠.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질서였습니다. 침대는 반듯했고 시트엔 주름 하나 없었습니다. 테이블 위엔 투명한 파일, 그 안엔 귀국 항공권 두 장, 생수병 두 개 하나는 반쯤 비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엔 수건 두 장이 걸려 있었고 약간의 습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감식팀은 수건의 습기 농도를 측정했습니다. 사용 시점은 약 십이 시간 전, 즉 오월 십사일 밤 팔 시에서 십 시 사이로 추정됐습니다. 그 시각 두 사람은 방으로 돌아온 직후였습니다.
캐리어 안은 더 이상했습니다. 옷이 가지런히 개어 있었고 속옷과 화장품, 심지어 사용하던 화장솜까지 정리돼 있었습니다. 누군가 떠나기 직전 정리 중이던 상태 그대로였습니다. 지문은 총 서른네 개 지점에서 검출되었습니다. 문손잡이, 옷장, 창문, 세면대, 콘센트 모두 박지연 씨와 김수현 씨의 지문이었습니다. 외부인의 지문은 단 한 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폭력의 흔적도 혈흔 반응도 없었습니다. 루미놀 시약을 뿌려봤지만 어디에서도 미세한 반응조차 없었습니다. 침대 밑엔 먼지도 이물질도 없었고 창문엔 바깥쪽에서 열거나 들어온 흔적이 없었습니다. 감식팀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 정도 정돈이라면 떠나기 전 스스로 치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수락 경감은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방은 정리돼 있었고 문은 안쪽에서 잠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사라졌습니다. 도어락 기록엔 마지막으로 열리고 닫힌 시각만 남아 있었죠. 그건 오월 십사일 밤 구 시 구 분. 이후로는 어떤 출입 기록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도보 이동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그러나 발자국, 신발 자국, 바닥 먼지 어느 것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너무 깨끗했습니다. 깨끗해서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그날 오후 수락 경감은 현장 메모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 방은 정리된 것이 아니라 정리되어 있었다. 마치 누군가 정돈된 흔적으로 위장한 것 같다. 경찰은 범죄 가능성을 처음으로 공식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없었습니다. 범인은 흔적을 남기지 않았고 사라진 사람들은 신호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백삼 호실의 문이 다시 닫힐 때 그 안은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수사팀은 그 평온이 누군가의 연출일 수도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날 밤 수락 경감은 보고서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이 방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무언가를 숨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촌부리주 경찰청 회의실. 수락 경감은 흰 칠판 앞에 세 개의 원을 그렸습니다. 자발적 실종, 사고사, 범죄 개입. 그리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자발적 실종설. 가장 먼저 떠오른 합리적 의심이었습니다. 누군가 계획적으로 사라졌을 가능성. 하지만 근거는 없었습니다. 여권과 돈, 항공권이 방에 그대로 남아 있었고 휴대전화만 사라졌습니다. 자발적으로 떠난 사람이라면 가장 먼저 챙길 게 바로 여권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박지연 씨는 국내에 매장을 운영했고 귀국 후 거래 일정까지 잡혀 있었습니다. 딸 김수현 씨 역시 졸업을 앞둔 대학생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사라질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발적 실종설은 곧 배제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고사설. 익사나 낙상 혹은 실수로 길을 잃은 가능성. 방센은 해변 마을이었고 밤엔 파도가 거세집니다. 혹시 산책 중 바다에 빠졌을까? 그러나 경찰은 해안 순찰 기록과 병원 이송 기록, 사고 신고 내역을 모두 조회했습니다. 그 어디에도 일치하는 사례는 없었습니다. 태국 해안경비대는 사고 흔적 없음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사고로 보기엔 너무 조용했습니다. 남은 건 단 하나. 범죄 개입설. 이 가설은 곧바로 수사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휴대전화가 사라졌다는 점, 출입 흔적이 없다는 점, 방이 지나치게 정돈되어 있었다는 점. 누군가의 개입 없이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이었습니다. 수락 경감은 현장 사진을 다시 살폈습니다. 침대, 화장실, 캐리어, 발코니. 모든 것이 정상이었지만 그 정상은 비정상이었습니다. 침대 밑에서 발견된 슬리퍼 두 켤레는 먼지가 없었고 발코니 의자엔 앉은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떠난 게 아니라 지워진 겁니다. 이 시점에서 경찰은 게스트하우스 내부인 범행 가능성도 검토했습니다. 숙소 주인 솜차이 부부는 체크인부터 마지막까지 모녀를 봤던 마지막 인물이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즉시 재조사에 응했습니다. 솜차이 씨는 진술했습니다. 밤 구 시쯤 계단을 오르는 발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아내 니라 씨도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두 사람의 진술은 일관됐고 방에서 싸움이나 비명소리는 듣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진술에서 모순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일 층 현관문과 주차장 씨씨티비를 확대 분석했습니다. 오월 십사일 밤 십일 시 십오 분 이후 두 사람도 그 누구도 건물을 나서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들어온 흔적만 있고 나간 흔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한 가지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혹시 건물 안 어딘가에서 사건이 벌어진 건 아닐까? 혹은 차량을 통한 외부 이동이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러나 이백삼 호는 이 층 끝방이었고 발코니에서 내려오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주차장 씨씨티비에도 차량 이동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막혔습니다. 하지만 수락 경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메모를 꺼내 적었습니다. 자발적 실종 아니다. 사고 아니다. 남은 건 누군가의 손. 그러나 그 손이 어디서 나타났는가? 태국 경찰은 이 사건을 강제 실종 가능성을 포함한 중대 사건으로 재분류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방향을 결정합니다. 휴대전화의 마지막 신호 지역을 집중 수색하라. 오월 십칠일 밤 수락 경감은 보고서를 덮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종이 아닙니다. 무언가 이들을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오전 구 시 사십 분 태국 촌부리주 방센에서 북서쪽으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농촌 마을. 한 중년 남성이 경찰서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소각장 근처에서 이상한 걸 봤습니다. 신고자는 농부 뿌라사트 씨. 그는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가 불에 탄 옷가지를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오전 십 시 이십 분 경찰 두 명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마을 공동 소각장 근처의 수풀 속. 잡초와 나무가 우거진 곳이었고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수풀 사이엔 검게 탄 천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크기는 손바닥만 하거나 책 한 페이지 크기 정도. 태운 지 오래된 듯 색이 바래 있었지만 몇몇 조각에는 여전히 색이 남아 있었습니다. 연한 노란색, 흰색, 그리고 청색. 경찰은 곧바로 현장을 봉쇄했습니다. 감식팀이 도착해 조각을 하나씩 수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총 십칠 점의 의류 조각이 발견됐고 그중 일부는 여성복으로 보였습니다. 연한 노란색 조각은 원피스의 일부로 추정됐고 흰색 조각은 면 티셔츠의 소매 부분, 그리고 청색 조각은 청바지의 허리띠 부분이었습니다. 그 위엔 녹아버린 금속 단추가 붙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사건을 수락 경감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는 차갑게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이군요. 의류 조각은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보내졌습니다. 디엔에이 감식과 섬유 분석이 의뢰되었고 결과는 이 주 후 나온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김태훈 씨가 다시 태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경찰서에서 사진을 확인했습니다. 사진 속 노란 원피스를 보자 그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마지막 날 입고 있던 옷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딸의 티셔츠도 저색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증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 사이 경찰은 주변을 다시 수색했습니다. 소각장과 수풀, 창고, 폐가, 농지. 마흔 명이 투입된 수색은 이틀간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추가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소각장 관리인 뿌라윤 씨는 진술했습니다. 우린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만 소각합니다. 그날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는 주민들이 자유롭게 쓰레기를 버리기 때문에 누가 언제 무엇을 태웠는지 기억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씨씨티비도 방문 기록도 없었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경찰은 소각장과 게스트하우스의 위치를 비교했습니다.
직선거리 십이 점 삼 킬로미터, 차로 약 이십오 분 거리였습니다. 도보로는 이동이 불가능한 거리였습니다. 즉, 차량을 이용해야 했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의 씨씨티비를 모두 확인해도 박지연 씨나 김수현 씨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흔적은 또 한 번 사라졌습니다. 십일월 삼일 감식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류 조각 십칠 점 중 삼 점에서 인간의 디엔에이가 검출됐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열에 의해 파괴되어 개인 식별은 불가능했습니다. 다만 디엔에이는 여성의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십일월 십일 섬유와 염료 분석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노란색 조각의 염료 성분은 박지연 씨의 원피스와 일치했습니다. 흰색 조각의 표백 잔류물도 김수현 씨의 티셔츠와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청바지 조각의 염료 패턴 역시 그들이 착용했던 의류와 일치했습니다. 국립법의학연구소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발견된 의류는 실종자의 의류와 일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시점은 불명확했습니다. 언제 불에 탔는지 누가 가져왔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탄화 분석 결과 온도는 약 사십만 육백 도, 일반 소각장의 온도와 동일했습니다. 누군가 옷을 소각장에 버리고 그 위에 불을 붙였다는 뜻이었습니다. 경찰은 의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쓰레기가 아니라 증거를 없애기 위한 흔적일 수도 있다고. 김태훈 씨는 현장을 찾아 잡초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태운 옷의 잔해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가 왜 이런 일을 한 걸까요? 다섯 달 동안 멈춰있던 사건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단서는 진실을 밝히는 빛이 아니라 더 깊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태국 촌부리주 경찰청은 사건을 미제로 분류했습니다. 수락 경감의 보고서는 단 한 문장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흔적을 찾았지만 진실에는 닿지 못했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백이십칠 개 장소를 조사했습니다. 백팔십사 명의 진술, 삼백사십 시간의 씨씨티비. 소각장은 여섯 번 수색됐고 의류 조각 이십 점이 증거 봉투에 담겼습니다. 그러나 유해는 없었습니다. 사건은 세 가지 가능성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첫째, 자발적 실종 가능성은 낮음. 둘째, 사고 가능성은 배제. 셋째, 범죄 개입 가능성은 높음. 하지만 누가와 왜는 끝내 비어 있었습니다. 김태훈 씨는 그 보고서를 받아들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기다립니다. 아내와 딸이 왜 어떻게 사라졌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는 다시 태국으로 향했습니다. 일월 초 소각장 근처 들판에 섰습니다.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잡초만 자라고 바람만 불고 있었습니다. 그는 꽃 두 송이를 내려놓고 눈을 감았습니다. 여보, 수연아, 이제 집에 가자. 그의 뒤에서 태국 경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구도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없었습니다. 오월 십사일 밤 구십팔 분 이후 그들은 영상 속에서 멈췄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세상은 잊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매일 같은 질문을 떠올립니다. 그날 밤 이백삼 호실의 불이 꺼진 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휴대전화 두 대는 사라졌고 씨씨티비는 공백이었으며 남은 것은 불에 탄 옷 조각뿐이었습니다. 디엔에이는 말이 없었고 방은 너무 완벽했습니다. 수락 경감은 마지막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날 밤 누군가 그들을 데려갔다. 그러나 세상 어디에도 그 흔적은 없다. 한국 외교부는 인터폴을 통해 국제수배를 연장했습니다. 두 사람의 여권 번호는 여전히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세계 어느 공항에서든 누군가 그 이름으로 입국하려 하면 즉시 경보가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그 경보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가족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김민준 씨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그날 밤 단 한 번이라도 봤다면 제발 알려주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망과 희망이 동시에 섞여 있었습니다. 사건은 멈췄지만 기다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밤이 오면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소각장이었을까? 누가 옷을 태웠을까? 그리고 왜 두 사람의 모든 흔적을 지웠을까? 아무도 모릅니다. 단 하나 분명한 건 그날 밤 무언가가 그곳에서 일어났다는 사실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밤 이후 박지연 씨와 김수현 씨의 행방은 여전히 미궁 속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기록 속에 남았고 그 기록은 질문으로 끝납니다. 그날 밤 이백삼 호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 이 이야기는 실제 수사 기록과 증언을 토대로 재구성된 다큐멘터리입니다. 특정 개인이나 단체를 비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진실을 밝히고 사라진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